깔라맛이 소주. 네, 힘내라고 몬스터 에너지까지.
저 가스차인데 부탄가스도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번엔 10년 타자. 네, 갤로퍼 쇼밴을 이제 보내줬고요. 보내주고 저는 이제 롱으로 타고 싶기도 해서 롱으로 구했습니다. 올 순정 차량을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또 마음에 드는 거는 인터쿨러용 본네트를 달았다는 거는 외관 보시면 지금 유리 한 방 먹었고요. 유리 교체를 해야 되고, 뭐 비가드는 깨지고 낡았고. 제가 이 차를 굳이 99년식, 원래 02년식을 탔는데 99년식 차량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바로 스티커가 안 붙여있네. 바로 V6 왜건. 자, 롱밴이라는 매물도 희귀하고, V6라는 게 뭐냐면은 6기통이라는 모델이거든요. 갤로퍼에 6기통이 있다는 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전부 다 디젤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얘는 V6 6기통 LPG 모델입니다. LPG 모델의 롱밴이라는 건 보시면 다 트렁크라는 거, 2인승에 다 트렁크거든요. 이런 모델은 이제 찾을 수가 없어요. 제가 이 차가 뜨자마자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갤로퍼 LPG 롱밴이라는 거죠. 수도권 진입 가능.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. 수도권 진입 가능한 갤로퍼를 제가 구매를 한 거죠. 지금 사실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거든요. 근데 제 말이 이렇게 쉽게 전달될 수 있을 정도로 차가 아주 조용합니다. 지금 영상을 지금 이렇게 휴대폰을 가까이 댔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조용합니다. 이게 바로 V6 왜건 아니겠습니까? LPG. 보시면은 프레임은 다 삭았죠. 삭은 거라고 하기보다 이제 녹슬었다고 표현하면 맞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많이 안 삭아서 저는 이제 이 정도면 만족한다 생각하거든요. V6 왜건 왜 6기통이겠습니까? 우렁찬 부드러운, 엄청 평소에는 조용하지만 딱 엑셀 한 번만 딱 치면은 바로 으르렁거리는 게 V6 왜건 아니겠습니까? 밟으면 어떻게 들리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지금 살짝 밟았는데 이 정도인데 뭐 세게 밟으면은 주위분들 이렇게 민폐 끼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주위분들 시끄러우니까 이제 이 정도만 밟아봤는데 엄청나죠. 뭐 이 정도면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제가 이 차를 이제 다시 튜닝을 할 예정이고요. 튜닝이라기보다 이제 보수도 할 거고요. 보수도 하고 튜닝도 하고, 그리고 전에 차량을 만들던 노하우라고 하기엔 조금 부끄럽지만 네, 이제 그걸 좀 살려서 그래도 두 번째 차량인데 열심히 잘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